걸어주고 남자는 허리 대네 자리에 닿내려올거예요 돌릴편부터 돌려서 세븐 에잇 할때 팔꿈치 커넥션 딱 붙여가지고 프레임 만들어주시고 남자가 아주 살짝 앞뒤 있죠? 그상태에서 살짝 밟을 수 있게 원투 쓰리 하면서 팔짝 커트렉션 에서 올라갈 준비 시켜주시고 앤포탭 만들어주시면서 각도 미리 주시고 앤 다운 5, 6, 7, 8 하고 다시 트색션 만드시고 1, 2 컨트랙션 5, 5 스프레드 운작 만들어서 각도 주신 다음에 그대로 다운. 앞에서 다운시켜서 뒤로 일어나는 거예요. 1, 2풀어주시고 남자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서 오픈된 션 만드시고 2, 주 4, 6, 7, 8, 1 1 12, 13, 14, 15, 1 이런 보 면서, 골반업 시켜 놓으 시고, 상체 머리 높이 고정, 하 시고, 수직 세워 놓으 시고, 골반 만 스윙 파이브 시리즈 하 면서 이때 부터 상체 기울였 다가 헤드 업 하고, 그립 다시 턴클립잡아놓으 시고, 원투 남자 다시 왼 발로 스윙 四、五、六、七、八、九、十、十一、十二、十三、十四、十五、十六、十七、十八、十九、二十。